우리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멸망받지 않고 영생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자, 포도송이로 멸망받지 말라, 알곡으로 영생에 들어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포도송이로 멸망받지 말라고 하는 뜻은 우리의 모습, 즉 아담 안에서 혈과 육으로 세상에 속해서 사탄의 종살이하고 있는 삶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어 멸망받지 말라는 뜻입니다. 가라지나 쭉정이와 같이 거두어져서 불살라질 멸망받을 사람이 아니라 알곡이 되어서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말미암아서 영생에 들어가는 삶이 되라고 하는 의미로 알곡으로 영생에 들어가라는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알곡을 거두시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손에 키를 가지고 타당마당을 정하시고 알곡을 모아 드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오신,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고 대속제물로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죄와 사망과 저주를 다 거두어 주시고 부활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심으로 하나님의 자녀 권세 그리고 영생 복락을 누리도록 구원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손에 키를 가지고 타당마당을 정하시고 알곡을 모아드릴 때 반드시 알곡 성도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 복락을 누리는 구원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라지를 추수할 때에 추수꾼들에게 거두게 하시고 그들을 불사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언하러 온 자입니다. 그가 주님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고 심판하신다고 증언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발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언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은 주님께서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주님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고 마지막 때는 심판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알곡 모아 곳간에 들이십니다. 그러나 죽정이는 영원한 불에 태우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보면 두 가지 추수가 나오는데 곡식 추수는 우리 주님 예수께서 알곡을 모아 드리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 뜻대로 순종과 복종을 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이 마음과 삶의 주가 되어 예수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모아서 영원히 영광에 들어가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알곡을 모아 곳간에 들이는데 가라지는 천사가 거두어서 불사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곡식을 뿌리셨습니다. 그런데 가라지는 마귀가 뿌렸습니다. 추수 때는 세상 끝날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추수꾼은 천사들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들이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게 하신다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천사들을 보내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을 거두어 풀무불에 태우겠다고 하셨습니다. 자, 악인들이 풀무불에 통곡할 때에 알곡 성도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오늘 본문 말씀에서 포도송이는 천사들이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다가 던진다고 그랬습니다. 진노의 대상, 그리고 영원히 멸망받을 사람들, 이들은 포도송이입니다. 포도주가 아니라 포도송이, 갈아서 변화된 포도주가 아니고 포도송이입니다. 아담 이 땅에 출생해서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육체로만, 이 세상만 위해서, 보이는 것만을 위해서 살면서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 매여서 마귀에게 종살이하고 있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재림 때에 그들은 심판의 대상이 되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짓밟히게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추수 때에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 영원히 영생복락에 들어가야 됩니다. 심판의 대상이 되어서 영원한 진노에 들어가면 영원한 멸망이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한 일을 행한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그대로 다 행하신다고 했어요. 내가 이 땅에 와서 하는 일은 내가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다 보고 그대로 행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크고 놀라운 일을 보여서 다 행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살리시는 것처럼 아들도 원하는 자를 살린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인자 되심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까지 위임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을 영생케 하실 뿐만 아니라 악인들에 대하여, 즉 복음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거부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심판하는 권세까지 예수님이 가지셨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시죠. 근데 그가 몸을 입고, 즉 인자가 되었으므로, 사람이 되셨으므로 그가 심판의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하나님 보내신 예수님을 믿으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이건 혈통과 욕정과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난 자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중생한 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고 하나님의 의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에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영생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를 영접하고 믿는 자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온다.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나온다. 선하신 분은 하나님, 즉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와서 영원히 영생에 들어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나오지만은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 보내신 자로 믿지 않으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지혜로운 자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하늘에 속한 구원받은 영생 복락을 보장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아니하면 그는 어리석은 자가 되고 또 악한 자에 속해서 영원히 그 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바로 마지막 때에 심판의 벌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없이 아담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사탄이 종살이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악을 행하는 사람들로서 영원한 사망을, 즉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담 안에 육으로 살면 영원히 죄와 사망과 저주를 받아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생명의 부활에 이르지 못하면 천년 왕국 후에 심판의 벌로 나와서 영원한 불못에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둘째 사망에 들어가는 것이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예수님 없이 악한 자의 모습으로 사탄이 지배받고 살다가 세상만 바라보고 살다가 심판의 대상이 되어서 심판의 벌로 나와 멸망에 들어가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주 예수님 오시는 그날의 생명의 부활로 혹은 변화체로 나와서 주님의 영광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복락 누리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는 농부고 예수는 포도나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바로 포도나무 가지라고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주께 붙어 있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주께 붙어 있는 사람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으로 깨끗하게 주 안에 거하는 삶으로 열매가 풍성히 맺게 됩니다. 주 안에 거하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되고 주 말씀대로 구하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을 받게 됩니다. 주의 사랑 안에 거하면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해서 사랑하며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랑을 누리면서 주의 마음으로 모두를 사랑하며 사는 완전한 사람, 구원의 사람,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영생복락 누리는 알곡 성도로 영생에 들어갈 수 있는 삶이 됩니다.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 그는 주께 선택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버지의 계시받은 것을 다 믿고 알고 그 안에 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선택하신, 그래서 종이 아니라 친구라고 여겨지는, 그래서 아버지의 모든 뜻을 알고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를 영접하고 믿는 사람들은 모두 다 생명의 부활로 나오게 됩니다. 혹은 주님 오실 때까지 땅에서 살아서 믿는 사람은 홀연히 변화가 되어 생명의 부활체로 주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악한 자는 심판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 보내신 자로 믿지 않으면 그를 경외하지 않는 삶이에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을 믿지 않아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자, 예수님 없이 아담 안에 거해 사탄의 종살이하는 악인은 영원히 사망을 당하게 됩니다. 아담 안에 육으로 살면 영원히 죄와 사망과 저주를 받아 심판의 대상입니다. 생명의 부활이 이르지 못한다면 천년왕국 후에 심판의 부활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재림하시고 그 영광에 참여한 모든 구원의 성도들, 생명의 부활로 나온 사람이나 변화체로 주 앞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하나님의 장막에서 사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에 보면 시온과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합니다. 시온의 의가 나타나고 시온의 의가 빛으로 충만하게 나타나게 될 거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구원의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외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새 이름으로 일컬어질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의 손의 왕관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만재주로 영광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그때는 어린 양의 아내들이 예비되어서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신랑이 되어서 혼인잔치에서 함께 만나 영원히 영생복락을 누리는 임마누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기뻐하시며 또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을 세워서 영원히 그 백성들로 하여금 찬양을 받으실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거기는 이제 죄와 사망 저주가 끝났습니다. 거기는 이제 아픈 것이나 죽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임마누엘의 생명체들, 구원받은 공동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온 땅에 구원이 이르렀음을 선포하신 때가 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우리에게 지금 은혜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 시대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으면 그로 말미암아 영생복락을 얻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상급과 보응이 있습니다. 심판과 구원이 그리스도에 있다고 하나님이 선포하셨습니다. 구원받고 상급과 면류관을 받은 사람들이 있고 심판받고 보응을 받은 사람이 있을 것이라. 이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시대 모든 사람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이 마음에 삶에 계시냐 안 계시냐입니다. 예수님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은혜 가운데서 영원히 영생복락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바로 심판의 대상이에요. 그리고 영원히 보응을 받아 유황불 못에 들어가서 둘째 사망, 영원한 저주를 받게 됩니다. 이사야 육십삼 장과 오늘 본문 계시록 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진노의 포도즙들이 밟히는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큰 능력으로 공의와 구원을 베푸실 수 있는 주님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게 됩니다. 하나님의 의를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입혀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구원과 심판의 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그를 믿는 자에게 생명 주시려고 그의 생명을 버리셨다고 그랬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양들의 목숨을 버린다고 그랬습니다. 자신은 버릴 권세 얻을 권세도 있는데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 생명을 버리셨다고 요한복음 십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를 믿는 자를 구원하시고 그를 믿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내서 심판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하나님의 의가 없는 악인을 다 멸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결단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어서 진노의 포도주 틀에 밟히면 안 됩니다. 우리는 바로 알곡 성도가 되어서 예수님 오실 때 예수님을 맞이하고 예수님과 함께 영광 중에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임마누엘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유다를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차라리 그는 이 땅에 태어나지 않는 것만 못하다. 이 땅에 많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해서 예수님 마음의 주인 되심으로 말미암아 알곡 성도가 된 사람들은 결코 정죄, 심판, 멸망, 저주가 없이 영원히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보면 어떤 사람에게서 귀신이 나갔습니다. 예수님 믿겠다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겠다고 했을 때 귀신이 나갔어요. 돌아다니다가 다시 와서 봤더니 그 집이 소제되고 비었더라고 했어요. 그래서 귀신이 가서 일곱 귀신을 데리고 와서 그 사람의 마음에 와서 자리를 잡고 거합니다. 그래서 그 나중 행편이 처음보다 더 악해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믿겠다고 지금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에 계시지 못한다면 진짜 마음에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님 내 마음의 삶의 주인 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예와 아멘의 삶으로 순종과 복종의 삶으로 예수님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 십사만 사천 구원받은 사람들, 새노래 부른 사람들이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라고 그랬습니다. 음녀와 더불어 더럽히지 않는 자라고 그랬습니다. 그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있는 사람들은 주 오심의 날이 기쁨의 날, 구원의 날, 감격의 날, 승리의 날, 영광의 날이 되어서 예수님 맞이해서 영원히 영광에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알곡성도입니다. 예수님 만나는 날이 복된 날이요, 이 날이 바로 우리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삶의 시작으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임마누엘 구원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 아직 그 안에 예수님이 없으므로, 빛이 없으므로, 생명이 들어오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없으므로 말미암아서 육체로만 사는 사람들, 육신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육신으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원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기쁘시게 못합니다. 그리고 기쁘시게 할 수도 없습니다. 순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미 아담 안에 정죄받은, 벌써 정죄받은 악한 영으로 지배받고 살고 있는 삶이 됩니다. 끝까지 육체로만 자기중심적인 세상 보이는 것만을 위해 살게 되면 생각지 않은 때, 알지 못한 때 바로 주님이 오게 됩니다. 깨어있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빛의 자녀들은 주의 날이 도적같이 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은 그날이 도적같이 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생각하기를 주인님이 더디 오리라 생각하여 깨어있지도 않고 예비하고 있지 않다가 주님 오시는 날 스스로 생각했기 때문에 생각지 못한 그때에 주님 오실 것이고 그들은 슬피 울며 통곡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바로 포도송이로 심판의 대상이 되어 포도송이를 거두어서 진노의 틀에 던짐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멸망받는 모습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야, 이제 우리는 포도송이로서 심판의 대상이 되지 마시고 알곡 성도가 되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모시고 사는 삶을 통하여 임마누엘로 영생복락을 누리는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